안녕하세요. 쇼핑몰 통합 관리 솔루션 샵플링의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리는 샵플링 3분 뉴스입니다. 2024년 5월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. H 도매매 스페셜 오퍼에서 상품 가져오기 및 동기화 작업을 진행하실 때 추가된 기능이 있어 안내드립니다. 기존 상품을 가져올 때 원가 부분은 제휴업체에서 제공하는 판매가 부분을 가지고 쇼핑몰에 등록하기 위한 계산을 진행했었는데요. 추가된 기능에서는 매입가, 추천단가, 최저단가 중 선택하여 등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해당 기능은 준수조건 설정을 적용하였어도 쇼핑몰 자체에서 쿠폰 등의 할인이 적용되면 간혹 최저가보다 낮게 판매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. 이 경우 매입가뿐 아니라 추천단가나 최저단가를 원가로 계산하여 판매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단, 금액 차이가 거의 나지 않는 경우에는 쇼핑몰 자체 할인 시 준수조건 설정 금액보다 낮아질 수 있으며 너무 금액이 크게 차이가 나는 경우에는 판매가가 너무 비싸게 설정될 수 있습니다. 상품 가져오기 시 제휴업체 판매가와 준수조건을 잘 확인하시어 설정 후 사용 바랍니다. 2회 쇼핑몰 할인을 예상하여 미리 할인 정보를 입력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판매가 설정 부분에서 할인 정보를 입력 후 사용하는 방법도 있으니 참고하시어 본인에게 맞는 방법으로 이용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최근 LOOKPIN과 WIZWID라는 두 쇼핑몰에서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습니다. 이번 업데이트는 두 쇼핑몰 모두 주문단의 수정사항이 발생하여 샵플링 내에서도 업데이트에 따른 변경사항이 있어 수정되었습니다. 대표님들께서 사용하시는 프로세스가 변경이 된 것이 아닌 주문 수집에 적용되는 내용이 수정되어 일시적으로 수집이 되지 않았던 부분으로 쇼핑몰에서 발생한 변경사항을 신속하게 반영하여 사용자분들께 정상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조치했습니다. 저희 샵플링은 업데이트로 인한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사용자분들이 보다 쾌적하게 판매를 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불편하신 사항이나 개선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고객지원팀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반영하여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이상 2024년 5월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렸으며 다음 달에도 더욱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